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넘치면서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 바로 제 옆에 있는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가성비는 물론 수입 대형 에스유브이 차량을 보고 있다면 반드시 구매물 리스트에 올린 차량이죠. 제 옆에 있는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인기 좋은 등급 이 점 삼 awd 리미티드 등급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옵션이 충족하는 매물이기도 하고요. 또한 인기 좋은 흰색 바디와 베이지 색상의 시트까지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비주얼도 잡을 수 있는 매물이기도 해요. 이십 년식의 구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제조사 보증도 남아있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일 인 신조 차량의 보험 이력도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인 것도 강조를 시켜드릴 수 있을 뿐더러 가격이 정말 메리트 있게 준비해봤어요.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 서두르셔야 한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해당 익스플로러 차량 간략하게 보여드릴게요. 이천십이 년도부터 운영한 에스앤케이 모니카, 항상 가성비 좋고 좋은 매물들을 안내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십 년이 훌쩍 지난 지금까지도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넘치면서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입니다. 오늘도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입니다. 가성비 넘치고 좋은 내용들의 차량 매일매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수료 없이 투명하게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에스케이엔카나 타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서 매일매일 좋은 차량 소개받으셨으면 좋겠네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포드 익스플로러 육 세대 이 점 삼 awd 리미티드 등급입니다. 이십 년 사월에 출고된 이십 년 형식의 구만 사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제조사 보증이 소폭이지만 남아있는 것을 안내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단순 교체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일 뿐더러 순차적으로 보험 이력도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용도 이력 없음, 내 차 피해 타차 가해 전혀 없으면서 동시에 일 인 신조 차량인 것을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사고에 있어서 정말 깨끗한 정보를 갖고 있네요. 가격도 정말 준수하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삼천백만 원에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수료 없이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정말 추천드릴 수 있는 가격이라 생각을 해요. 해당 차량을 할부로 구매 예정인 분들도 분명히 있으시기 때문에 할부 관련 정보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최장 팔십사 개월까지 이자 포함된 월 납입 금액을 확인하시게 된다면 보다 더 정확한 중고차 구매가 가능하실 거라 생각을 해요. 그러면 해당 익스플로러 차량 외부, 내부 천천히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가성비로 수입 대형 에스유브이 차량을 보고 있다면 이 차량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입니다. 흰색 바디로 준비를 해봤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비주얼을 갖고 있는 것을 영상을 통해 체크해드리고요. 추천 포인트 바로 정리해서 안내해드려 볼게요. 우선 프리미엄 타이어 미쉐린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너무나도 강력하게 추천 요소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내부로 넘어가게 되면 베이지 색상의 시트도 탑재가 되음에 따라서 더욱더 고급스러운 내부를 연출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역시나 대형 에스유브이 차량답게 이 열의 공간이 정말 넉넉하죠. 또한 널찍한 적재함도 챙겨갈 수 있으면서 삼 열에 대한 시트가 존재하는 익스플로러 차량이기도 하죠. 삼 열에 대한 시트가 전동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고급스러운 옵션이라 생각을 하고요. 엄청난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은 물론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옵션도 꼼꼼하게 checking이 가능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해당 익스플로러 차량 라이트와 범퍼, 그릴, 본넷, 유리창 천천히 앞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 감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으로는 휠과 타이어 상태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굉장히 멋스러운 휠은 물론 미쉐린 프리미엄 타이어가 새거가 들어가 있어요. 정말 타이어 트레드 좋죠. 해당 차량 구매하시게 된다면 타이어 교체 비용도 충분히 방어가 가능한 차량이라 생각을 합니다. 널찍한 측면부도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고자 하는데요. 더욱더 상품화 작업에 신경을 썼어요. 깔끔한 유리창과 선텐, 측면부, 삼 열에 대한 창문은 물론 뒤엔다 뒷범퍼 천천히 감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후면부입니다. 후면부도 정말 크죠? 유리창과 선텐 상태, 테일 램프가 들어가는 중단부와 후미등이 들어가는 하단부까지 전체적인 후면부도 정말 양호한 상태라는 것을 이야기해 드릴 수 있을 뿐더러 버튼 한번 누르시게 되면 자동으로 개폐가 되는 파워 트렁크 옵션도 꼼꼼하게 checking이 가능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널찍한 적재함은 물론 익스플로러 차량은 칠 인승 등급이잖아요. 삼 열에 대한 시트가 존재한다는 것을 이야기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쪽으로 넘어가서 보게 되면 버튼 한번 누르시게 되면 자동으로 폴딩이 되는 삼 열에 대한 시트도 이러한 옵션들 정말 고급스럽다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적재함과 삼 열 깔끔하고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일 열 도어 안쪽도 체크해 보고자 하는데 도어 트림의 베이지 색상이 들어감에 따라 고급스럽기까지 하고요. 도어손잡이와 메모리 시트, 윈도우 컨트롤러, 하단의 스피커 부분도 양호하죠. 전체적인 도어 안쪽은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다 생각을 하고요. 내부 좌측을 보게 되면 깔끔한 상태의 송풍구와 라이트 제어장치 부분도 확인이 가능할 뿐더러 말씀드리는 와중 일 열에 대한 시트 상태 보여드리고 있는데 베이지 색상이 들어감에 따라서 정말 고급스럽죠? 운전석과 동승석 천천히 안내해 드릴 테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는 이 열입니다. 이 열 도어 안쪽 보시게 되면 수동식 커튼 옵션 이쁘게 장착이 되어 있음에 따라서 보여드리고자 하고요. 널찍한 legroom과 헤드룸을 갖고 있는 이 열의 공간도 살짝 보여드리면서 이 열에 대한 시트 상태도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정말 양호하죠. 사용감이 없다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의 이 열 시트 상태를 보여드리면서요. 앞쪽에는 공조하시 컨트롤은 물론 열선 시트 옵션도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더 쾌적한 드라이빙이 가능한 이 열의 공간을 안내해드리고 왔습니다. 다음으로 핸들도 체크해 보고자 합니다. 전체적인 핸들 상태도 정말 우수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을 뿐더러 이십 년 형식 익스플로러이기 때문에 adaptive cruise control 옵션이 좌측 핸들 리모컨 버튼에서도 확인이 가능하겠죠. 핸들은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어요. 계기판을 보게 되면 실키로스는 물론 비주얼과 시인성 다 잡은 계기판이기 때문에 정말 깔끔한 부분이고요. 엄청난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블랙박스까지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따로 매립하지 않으셔도 되겠죠. 관점을 바꿔서 센터 fascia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좌측 우측 송풍구 상태 양호할 뿐더러 널찍한 상태의 디스플레이 창 보여드리면서요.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가 당연히 다 들어가 있습니다. 차체가 큰 만큼 추천드릴 수, 차체가 큰 만큼 필수 옵션이라 생각을 하네요. 디스플레이 창은 양호한 모습이에요. 중단 센터 fascia 보게 되면 간단한 미디어 플레이어 장치, 공조하시 컨트롤러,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당연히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천천히 보여드리고자 하고요. 버튼 한번 누르시게 되면 널찍한 트레이 공간도 checking이 가능한 차량일 뿐더러 하단에 보시게 되면 다이얼 형식으로 이루어진 기어 변속기도 천천히 보여드리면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drive mode select, auto stop 여러가지 기능들 다 이쪽에서 확인이 가능한 익스플로러 차량입니다. 정말 추천드릴 수 있는 스펙과 정보, 그리고 제휴사 보증이 남아있는 것을 강조시켜드릴 수 있는 차량이네요. 이 차량 너무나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차량에 대한 스펙과 정보, 그리고 월 납입 금액까지 자료 띄어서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